아직도 30명밖에 없어. 렉, 서버가 지금 렉이 심해서 사람들이 많이 잘 안 들어오시던가.
아니야, 잘못하면 30명으로 시작할지도 몰라, 지금.
오시네.
서버 터졌나?
그러게, 서버 왜 이러냐?
존나
내가 물어봤잖아. 대답해라.
서버가 바쁘대.
심해 유튜버 rating 존나 낮은 애 봤는데 걔네 50명에서 70명에서 시작하던데 솔로를?
서버 is too easy. 아, busy. 아, 진짜? 그럼 우리도 이렇게 하는 거야? 야, 잠깐만, 50명 되겠는데, 진짜?
나 렉 개심한데?
50명 스쿼드?
나 렉 개심해.
야, 50명 스쿼드야, 이거.
조용히 해, 이 짱깨 새끼들아.
지금 서버가 터졌나 보다.
땡이 새끼.
야, 50명 스쿼드다.
안 그러면 이렇게 되면.
주먹 들고 와라.
50명이다. 야, 포치키야 다 내려가.
<laughs>
<laughs>
아니, 한국인인 것 같은데 내려가라.
야, 50명이야. 야, 뭐 시작이 안 돼. 3초에서 멈췄어.
아니, 됐어.
50명이야. <laughs> 야, 비었어.
<laughs> 어디 갈 거냐?
포친키 주먹, 오케이.
포친키 갈 거야?
아니?
<laughs>
<laughs> 애들 지금 막 다 모이라는데?
LG 가자, 그럼. 히히.
쫄티.
아, 나 지금 화면 전환도 안 돼.
Alt 눌러, Alt. 그거 버그 풀릴 거야.
아니, 그냥 렉이 걸린다잖아.
그래?
저기야.
아, 근데 이제 갑자기 서버가 왜 갑자기 렉이 걸리지?
터졌나봐.
9시? 9시에만 되면, 9시에 인기가 이렇게 사람이 많나?
아니, 사람이 많으면 50명으로 시작을 안 하지.
나 절대 이거 내가 submachine gun 들고 있고 저기 주먹 들고 있었다 저기.
왜? 왜? <laughs> 원래 그렇게 안심하지 않냐?
어, 지금 존나 심해 이상하게.